아니야, 제가 지금 대치 중이야.
여기 하나? 내 우측.
아, 사운드 확인. 아, 확인.
기절.
아, 나이스, 기절.
나이스.
그다음에 또 어딨어?
내가 본 게 저거야.
아, 있다. 가까워.
아니, 그, 바위 쪽, 바위 쪽. 바위 쪽에서 잠겼어.
어, 저 새끼 나 딸라 그러는데? 한 발? 아, 신경 안 써도 돼. in circle 해도 돼, 얘들아. 야, 이미 한 발 맞았어.
네, 바로 앞에. 컷, 컷.
그치. 뒤에 봐주면 내가 보는 거지.
여기.
어, 되게, 되게 바로 앞에. 오른쪽 바위, 오른쪽 바위.
아, 확인. 잘, 나이스. 잘 봤어. 그냥 확정 킬이야. 아, 형, 나만 따라다.
그냥 죽,
성훈아, 나만, 나만.
응, 오케이, 오케이.
뭐, 저기 안 죽어?
여기 사운드. 기절.
네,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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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능선에 있다, 애들. 불기절.
확인 안 됐어.
이십 도. 그냥 내가 수류탄 터뜨려줄게.
아, 확인.
어디, 아, 확인, 확인. 아, 동축 하지 마.
하나 더 있다. 어, 나 여기 앞에 붙어 있어.
옆에 칸.
나무, 나무 뒤, 나무 뒤.
카가 너야? 카가 너야?
어, 나, 나, 나. 한 대 맞췄어.
아, 카, 알아.
이거.
다 컷. 그리고 얘네 대치 중이었어. 아, 온다, 나한테.
아, 하나 보인다.
음, 상대 잘못 골랐어요.
하나 아래 컷?
바로 컷? 아, 살았네. 뭐야. 뒤져. 아닌가? 기절이네. 그 상태인가?
네, 아래로 돌게.
어, 좆됐다. 앞장 쓰면 다 잡아줄게.
그래. 아, 하나, 하나 확인. 나 눕혀놓을게, 하나.
아, 눕혀. 아, 까비.
나,
본 거 같아. 저 새끼 잘하는 새끼.
아,
라스트 하나. 뒤에 있는 거 아니지 뭐. 경박사 할 것 같긴 한데.
술, 술탄. 아, 우리야?
아! 어그로 뭐야? 수류탄 우리 거 아니지 다.
내가 던졌어.
왜 던져?
깔 때 말해줘야 돼. 뛸 때.
나이스.
와, 뭐야?
뛸 때 말, 그, 깔 때 말해줘야 돼. 그러니까. 우리가 그쪽으로 갑자기 마우스 확 돌아가.
어, 맞아. 어, 그 어그로 끌린다니까. 나이스. 이연속 치킨.
보급 근처 왔다.
맞다, 되게. 나 저거 내리는 거 먹을 거 잡을게.
한 명이야, 한 명이야, 한 명이야. 어, 나 기다릴게. 너네 쏘는 거. 저기.
너 살리는 거 아니지? 누워있는 거지?
차, 차 왔다, 차 왔다, 차 왔다.
나 확장kill 냈어.
잘했어. 한 명 왔어.
앞에 하나 내렸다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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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어, 이 새끼 전판에 있었다.
어, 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 왼쪽. 방 들어갔다, 방.
어, 나왔다.
아, 확인. 그럼 저렇게 못 쐈어, 방금. 한 발도 안 맞던데?
나, 아니야, 마- 다 맞췄어.
아니야. 내가 봤어. 피 하나도 안 튀었어. 내가 쏘기 전에. 화염병 어디다 던진 거야?
어, 저기 뛴다. 이백십 도 방향.
어, 여봐, 여기, 여기 울타리 있는데 처맞고 있다. 울타리 있는데 처맞고 있다. 죽었어.
어, 사막.
울타리 있는데 죽었어.
이백십 도 창문 쪽.
어, 두 명.
저
한 발? 세 명이다, 쟤는. 저, 저, 전부 다 기절하는 거 아니야?
뒤쪽에도 한 명 온다, N방향.
아, 기절.
내가 보고 있는 방향.
둘 기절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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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왜 기절?
하나 기, 뒤로 도는 애 기절.
하나 기절.
이제 기절 얘기 안 하. 지금 얘 살려? 수류탄 없지, 너는.
아, 저 에미 사는데. 이거 살려? 설마?
살려. In circle이야. 못 잡아, 이거. 아씨.
나 술탄 하나만 줄 사람. 어.
원줘, 원줘, 원줘.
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빨리 줘, 빨리 줘.
잠깐만, 에미사 잡아줘. 나 쏜다. 어, 에다가 한명 계셔. 킬? 너네 킬 들어왔어?
우측 조심해.
잠깐만, 내가 물어볼게. 너네 킬 들어왔어?
내 거 안 들어왔어, 내 거 안 들어왔어.
나 아까, 나 아까 확정kill 냈었어.
바위 뒤 하나?
킬.
라스트 하나 여기. 내 옆에.
나이스.
사면서?
삼치킨 <laughs> 오지는데.
아, 피지컬, 확실히 피지컬 다. <laughs>
야, 서로 봐줄 때 봐주고.
이, 별로 없는 것 같은데?
한 스쿼드? 한 스쿼드?
아니, 아니, 있어, 있어, 있어. 그럼 개소리야, 씨. 내
한 스쿼드?
아, 위에, 위에 있다.
눈에만, 내 눈에만, 내 눈에만 없나,
두 스쿼드 중.
아, 그래?
없나.
이럴 땐 대규 쪽으로 째는 게 최선이지.
아니야, 내 쪽이 없어.
건너편 삼 층 집에 하나 내리는 거 확인. 어, 야, 씨발, 내 집에 하나, 내 집에 하나. 나 방금 봤어.
어, 야, 잠깐만, 이제 내린 새끼 뭐야. 참 좆됐다.
어, 어, 나 기절, 뭐야. 아, 나 이, 나 이기절.
얘들아, 이딴 말에 바로, 응.
나 이기절.
바로 살릴게.
내 앞에 담벼락, 내 앞에 담벼락.
바로 살아.
아, 누워있다, 누워있다.
아, 확인. 야, 수류탄, 수류탄.
어, 두 명, 두 명, 두 명.
아, 폭탄.
아, 피한다.
한대 한 대. 뭐야?
아, 이-
그죠.
아,
이제 피 먼저 쳐. 동주, 너 거기 있으면 죽어. 파란 집 쪽으로 가봐, 파란 집. 나이스 타컷.
바로 켜, 바로.
야, 성훈아, 피 빨고.
푸시해서 수류탄 까자, 이거. 공자 급하게 안 해도 돼.
나 앞에, 앞에까지 와.
오토바이 하나 온다.
하나 더, 하나 더.
내 오토바이 봐줄게, 오토바이 이거. 바로.
바로 킬이야?
살렸다, 살렸어. 살렸어.
얘는 바로 건, 얘 바로 건.
바이디, 바이디.
뒤에 오던 거.
살렸어.
바이디 확인.
기절.
나 한 번
바이디 기절, 바이디 기절. 바이디 하나 더, 바이디 하나 더.
바꿔.
킬.
아, 있다.
아.
하나 기절.
둘기절이야, 얘네 둘기절.
도로 다,
야, 야, 어태커 없냐? 어태커?
나 위쪽 먹을게, 내가. 위쪽에서 각 벌릴게.
나 아래로 도.
야, 살렸을 수도 있어. 시간 살리는 거 빠르다. 동주.
하나 확인.
동주 올라가.
확정길이야.
뭐야, 안 보여.
없어.
삼뚝 하나 발견. 나이스.
헤드샷이야, 저 조금 날라왔을 거야. 어, 필도? 아, 저 새끼 수류탄 들고 죽었네.
어, 아, 한 명 내려간다, 한 명. 한 명 내려간다.
아, 확인, 확인. 아, 일로 오네.
왼쪽 내려왔다.
아, 확인.
음, 샷발 미쳤어. 이거 어디 있길래? 이거 어디 있길래 안 죽어?
필, 필. 아, 필 아니다. 왼쪽. 내 왼쪽. 어, 됐다. 딱 붙어 있어. 나이스.
나이스.
쟤 잘해.
아, 나 단발이어가지고, 씨. 생존 천 원.